샬롬! 전주안디옥교회 홈메이드 믿음의 가정 여러분, 가정예배를 드리기 위해 함께 모인 우리 가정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몸과 마음을 정돈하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드려요. 그럼 예배 준비하러 떠나볼까요? 고고싱!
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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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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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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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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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우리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드려요. 하나님, 저희를 사랑으로 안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거저 주는 사람은 더 많이 얻게 되지만 지나치게 아끼는 사람은 가난에 이른다. 남에게 베풀기 좋아하는 사람은 번영하고 남에게 물을 주는 사람은 자신도 목이 마르지 않게 될 것이다. 곡식을 쌓아놓는 사람은 백성들이 저주하지만 그것을 선뜻 파는 사람에게는 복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홈메이드 믿음의 가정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신 후에 사람을 축복하시며 땅에서 번성하고 충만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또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을 통해 많은 자손이 복을 받을 거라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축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 많은 축복을 내려주셨어요. 우리는 이 축복을 나만 가지지 않고 우리 주변에 이 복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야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만 행복하고 우리만 축복받는 것을 원치 않으시고 필요한 사람에게 나누고 베풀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 가족 여러분, 나의 것을 나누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에요. 내가 너무 좋아하는 포켓몬스터 띠부띠부실, 하나밖에 없는 피카츄 띠부실을 꼭 필요한 친구에게 주는 것 아까울 수 있어요. 너무나 맛있는 킨더조이 초콜릿, 내가 다 먹고 싶은데 친구들하고 나눠 먹는 것 아까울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렇게 맛있게 먹고 재밌게 놀 수 있는 이 모든 것들, 우리가 잘 수 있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교회가 있는 것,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는 것을요. 우리가 이 사실을 알 때에 우리의 것을 기꺼이 나누고 베풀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돼요. 바라기는 우리 전주안디옥교회 홈메이드 믿음의 가정 여러분들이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들을 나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흘려보내고 베풀고 나누는 우리 가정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가족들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아요. 첫 번째, 하나님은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사람의 삶을 어떻게 만들어 주시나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이십오 절을 다시 읽으며 답을 찾아 동그라미를 해보세요.
다 찾으셨나요? 답은 번영하고 목이 마르지 않게 됩니다. 입니다. 두 번째, 주변에 내 도움이 필요한 가족이나 친구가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우리 잠시 화면을 멈추고 가족들과 함께 나누어 주세요. 다 나누었나요? 어, 전주안디옥교회 영아부에서는 잔나툴이라는 친구를 위해 한 달에 이만 원씩 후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잔나툴을 위해 기도도 하지요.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건강하게 해달라고. 우리 가족도 우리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도움을 주는 홈메이드 믿음의 가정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다 나누었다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한 것들을 함께 이야기 나눠요. 잠시 화면을 멈추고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해도 좋고 가족 중 한 명이 기도해 줘도 좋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기도문을 읽으며 우리 함께 기도해요. 다 같이 주기도문 찬양하며 홈메이드 믿음의 가정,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예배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